감사한 마음을 담아 두 분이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김예원 씨를 저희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너무 바쁘실 텐데도 한 걸음에 네, 영화 헌트를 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네, 배꼽 인사해 주시는 우리 김예원 씨 중심에 서시고 마스크 살짝 네, 감사합니다. 자, 중앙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. 중앙. 우리 김예원 씨 최근에 지금 환승연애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죠? 네. 네. 자, 중앙 바라보시고, 네. 그리고 왼쪽 바라보시겠습니다. 왼쪽. 김예원 씨가 같은 소속사의 선배님들을 응원하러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오른쪽 보시겠습니다. 오른쪽. 네. 네. 김예원 씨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네네.
고맙습니다.
아, 얼마나 응원을 하실까요? 네, 고맙습니다.